안녕하십니까. 조예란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한 의안번호 제이천사백오십일 호 광주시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과 경력단절 예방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정 이유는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과 경력단절 예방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여성의 경제적 자립과 사회 참여를 통한 자아 실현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제정안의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면 안 제삼 조에서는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과 경력단절 예방을 위한 시장 책무를 정하고, 안 제오 조와 제육 조에서는 시행계획의 수립과 실태조사 실시에 대한 사항을 정하였으며, 마지막으로 안 제칠 조와 제팔 조에서는 지원사업의 종류 및 업무의 위탁사항을 정하였습니다. 제정조례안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광주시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과 경력단절 예방에 관한 조례안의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